자, 어쨌든 그 이재명 대표의 집회에서의 발언, 어, 연평도 꽃게밥이라는 그 발언 때문에 물론 어떤 목적으로 자신이 얘기했는지 충분히 알겠습니다만 그 발언 때문에 이러한 논란들 그리고 지금 이 토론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설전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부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날 반대 집회에서 여당 의원들도 연단에 올라서 어, 이런저런 말들을 했는데 헌재를 향한 공격을 펼치면서 부적절한 발언들이 좀 나오긴 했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불법 탄핵 재판을 주도한 문형배, 이미선이, 정계선이를 즉각 처단하자! 북중에서 김용현 배상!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형을 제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 때려 부수야 됩니다. 쳐 부수자!
처단하자, 처부수자. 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이죠.
네, 그건이죠.
이것 또한 비판을 받아야 마땅한 그런 발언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여러 가지 또 공격에 또 목소리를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민형배 의원이 이런 반응을 내놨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내용입니다. 뭐 이제 저희가 방송에서 언급하기 힘든 그런 욕설이 지금 막 여기 에스엔에스 글에 지금 뭐 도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도 뭐 헌법재판소를 비판하고자 했던 목적은 알겠는데 저러한 처단하자, 처부수자, 부셔야 한다 이런 발언들이 나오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공격에 빌미를 주는 거잖아요. 저런 발언 좀 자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자제해야 된다는 거야. 뭐 말할 것도 없는데 지금 이제 극단이 또 다른 극단을 부르는 현상, 선동이 또 다른 선동을 부르는 현상, 뭐 이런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국민의힘의 그 원인 제공을 했던, 뭐 민주당이 원인 제공을 했던, 지금 어차피 국민들은 양극단의 그 지지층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개 뭐 선거나 국민 여론이라는 거는 이 중간자적인 사람들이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어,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의원들이 이 양극단의 어떤 뭐 의미로 보면 극단적인 지지층을 향해서 너무 그, 그, 그쪽에만 뭔가 호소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것 아닌가. 물론 뭐 선거가 있을지 없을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저런 식의 극단이 오히려 자기들 지지층 언저리에 있는 사람들의 그 어떤 동조, 이거를 이끌어내는 데는 상당한 한계에 부딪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최진녕 변호사님, 이게 아까 말씀 주셨듯이 이제 공개 집회 장소에서의 공인의 발언은 좀 신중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아까도 말씀 주신 것 네. 같은데 지금 이 황운하 원내대표도 그렇고 민형배 의원도 그렇고 비슷한 그 워딩입니다. <laughs> 같은 단어의 비속어를 지금 대중 앞에 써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좀 흥미로운 것은 황운하 의원은 경찰 출신입니다.
네.
경찰 출신이 공개 자리에서 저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이 과연 국민의 눈높이에 합당한지, 나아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민주당 민형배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적반하장도 유분수지라고 하면서 개땡땡 뭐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사실 민형배 의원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작년 본인이 어떤 그 민주당 탈당했다 복당하는 과정에서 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비판하는 글을 공유한 사람들 밑에 글에 그때도 개땡땡들도 많네 라고 해서 똑같은 어떤 논란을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네.
거의 상습범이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 지도자들은 국민들이 따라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이 저런 메시지를 던져 그 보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히려 광장에 있는 사람은 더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좀 전에 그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들도 그런 부분은 좀 자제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왜 그런 얘기가 나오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이른바 촛불 정국 때 어떻게 했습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처단하자는 것을 넘어서 단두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횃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때에 비유하면은 지난 토요일 날 있는 십이만이 넘는 사람들의 집회는 정말 정말 평화적이었습니다.
개인의 의견이신데, 네.
평화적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장현주 변호사님 동의하십니까?
글쎄요, 뭐 물론 뭐 물리적인 충돌이 없었던 거 정말 다행이고 앞으로도 집회가 있더라도 이렇게 평화적으로 물리적으로 뭐 아무런 또 구설수 없이 진행돼야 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네.
하지만 연단에 섰던 국회의원들의 이야기 자체는 저는 상당히 문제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양측 모두에 해당하는
앞서서도 얘기 나왔지만.
뭐
말씀이신가요?
근데 특히나 저는 특히나 헌법재판소를 뭐 처단해야 된다든지 뭐
여야 뭐 가릴 거 없죠. 네.
음.
부숴야 된다든지 이런 발언은 사실상 우리나라의 법치주의 또 사법주의, 사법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공식석상에서 국회의원들, 특히 여당 의원이 하는 것은 정말, 정말 부적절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알겠습니다.